자기소개서 얘기하면 항상 나오는 말들이 있습니다. 두괄식으로 써야 된다. 성과는 수치로 써야 된다. 뭐 기사, 최선을 다해 같은 관념적인 표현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네, 맞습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그런 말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수준 말고 면접관이 진짜로 어? 이 친구는 좀 다른데? 하고 멈춰서 읽게 만드는 필살기 딱 세 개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제목도 아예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법 필살기 세 가지. 이 세 개만 제대로 적용해 본다면 남들보다 서류에서 합격할 확률이 확 올라갈 겁니다. 저도 처음부터 스펙 좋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남들보다 눈에 띄면서 나의 장점은 잘 표현하고 단점을 잘 커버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늘 고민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지방대학교를 나왔고 영어 실력도 없었고 화려한 인턴 경험이나 멋진 자격증 같은 것도 하나도 없던 상태에서 취업 준비를 하던 그야말로 평범한 지방대학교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상장사에서 리더 위치에서 일하면서 일 년에 많게는 백여 명 넘는 지원자들을 현장에서 직접 면접을 보고 발탁을 하고 있거든요. 서류도 보고 면접도 보고 말 그대로 합격, 불합격 판단을 실제로 하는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쩌면은 이론이 아니라 제가 취업준비생 때 실제로 써먹었던 방식이면서 지금 면접관 입장에서 봐도 효과가 확실한 방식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면접관이 뽑고 싶다로 길게 만드는 자소서 필살기 세 가지. 그 첫 번째는 첫 문장을 헤드라인처럼 써라입니다. 어? 이거 두괄식 아닌가요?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엄연히 다릅니다. 우선 자기소개서는 정독 문서가 아니에요. 면접관은 스캔합니다. 그리고 스캔은 항상 첫 줄에서 멈추거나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두괄식은 하고 싶은 얘기를 앞에 배치하는 거라면 제가 말하는 헤드라인은 앞에 배치하는 수준이 아니라 임팩트 있는 장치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냥 결론을 앞에 쓰는 게 아니라 다음 본문을 읽고 싶게 만드는 매력을 첫 문장에 심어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저는 취업할 때 이걸 실제로 활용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런 지원자를 오히려 거의 못 봅니다. 즉 이 말이 뭐냐? 지금 이걸 할 줄 아는 순간 바로 차별화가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남들이 안 하니까 더 유리하겠죠? 자, 헤드라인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직관적으로 한 줄을 요약하는 것, 그리고 더 강력한 건 비유나 은유로 임팩트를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현장 운영에서 사고 제로를 만들어 본 사람입니다. 에스엔에스 운영을 반응이 나오는 구조로 바꿔본 사람입니다. 사람이 몰리는 상황에서 혼잡을 설계로 푸는 경험을 해봤습니다. 이 문장들을 보면 면접관들 머릿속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고? 아니, 사고 제로를 어떻게 만들었지? 음, 에스엔에스 구조를 어떻게 바꿨는데 궁금한데? 혼잡을 설계로 푼다라는 게 무슨 뜻이지? 뭐가 속뜻이 있나? 여기서 중요한 건 첫 문장은 결론이 아니라 미끼라는 겁니다. 면접관이 다음 줄로 내려가게 만드는 정교한 장치, 그 장치를 말합니다. 여기서 글에 대한 공식 팁 하나를 알려드려 볼게요. 첫 문장을 임팩트 있는 헤드라인 한 줄로 쓴다면 두 번째 문장은 행동 한 개와 그 행동으로 인한 결과 한 개. 이 기본 패턴만 지켜도 일단 읽히는 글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두 번째는 증거를 숫자로 말하되 납득 가능하게 쓰는 법입니다. 즉 증거로 말하라의 진짜 핵심인데 숫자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납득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숫자를 써야 된다. 추상적인 표현 말고 증거로 말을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증거는 숫자 자체가 아니라 상대가 납득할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제가 몇 주 전 신입사원분들 자기소개서를 보니까 이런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뭐 무엇 무엇을 해서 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뭐 어떤 행위를 했더니 뭐 사십 퍼센트의 매출이 올랐습니다. 근데 면접관 입장에서 이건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게 높은 건지 낮은 건지 우선 알기가 어렵고, 이게 정말 본인 때문에 오른 거라고 생각하고 있나? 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이것들이 과장처럼 보이는 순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장처럼 보이는 순간 설득력은 바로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출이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문장 상식적으로 보면 인턴이나 알바가 그걸 단독으로 만들었다고 보기 어렵겠죠. 그런데 물론 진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뭐 내 제안이 먹혔을 수도 있고 내 실행이 어떤 긍정적인 임팩트 있는 반응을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면접관은 결과를 보고 가능성을 판단하지 지원자의 말을 보고 믿음을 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센 숫자까지는 아니어야지 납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설명 가능한 숫자여야 돼요. 그 면접관이 납득하는 증거는 보통 이 세 가지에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점이 있어야 됩니다. 전후 비교가 나오면 납득이 쉬워요. 예를 들어 개선 전에는 댓글 응대 기준이 없어서 누락이 잦았는데 기준을 만든 뒤 응대 속도가 안정화됐다 라던가, 이런 방식으로 before와 애프터의 구분이 명확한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 나의 역할이 좁고 명확해야 됩니다. 회사 전체 매출 같은 큰 덩어리 말고 내가 개입한 어떤 구간이 무엇으로 바뀌었는지 그 단위를 쪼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외부 요인을 인정하고 내 기여를 정리를 해야 돼요. 이게 오히려 신뢰를 올립니다. 예를 들면 이런 톤입니다. 전체 매출 상승에는 시즌 요인도 있었지만 제가 제안한 어떤 전단지 배포 동선 뭐 재설계라든가 에스엔에스 문구 개선으로 해당 기간 문의 유입이 늘었고 특정 메뉴 주문 비중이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쓴다면 면접관은 이렇게 느낄 거예요. 아, 이 친구는 과장을 안 하는구나. 뭐 실무에서도 이 정도면 뭐 일하는 어느 정도의 경험치는 인정을 해도 되겠는걸? 이런 식으로요. 어, 저는 신입사원 지원자들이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과장은 거짓말만큼은 아니어도 설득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어요. 숫자 쓰는 능력은 결국 신뢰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어서 세 번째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기소개서의 공식에서 탈출을 해서 디테일로 차별화하라입니다. 차별화는 경험이 아니라 디테일에서 나옵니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아니, 다들 비슷한 대학교 나왔고 대학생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경험은 다 거기서 거기일 텐데 어떻게 차별화를 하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똑같은 알바를 해도 본인이 한 거랑 다른 사람이 한 거랑 같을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같을 수가 없겠죠. 같은 매장에서 일을 해도 무엇을 문제로 느꼈는지, 어떤 부분에 더 관심을 가졌는지, 어떻게 개선을 해보려 했는지, 그걸 통해 무엇을 얻었는지, 이게 어떻게 똑같겠냐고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로지 나잖아요. 제가 진짜 십 년 넘게 보는 레파토리가 있는데 대략 이런 식입니다. 제가 공모전도 했습니다. 팀과제도 했어요. 봉사활동도 했고 어떤 프로젝트에서 팀장이었고 그 와중에 어떤 뭐 팀원들끼리 갈등이 생겼고 그걸 제가 해결을 했습니다. 그걸 통해 뭐 어찌어찌 해서 성장을 했고, 이 흐름 이 흐름이 틀려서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공식처럼 말해서 기억이 안 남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차별화는 특이한 경험이 아니라 디테일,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관찰의 깊이에서 나옵니다. 디테일을 만들고 싶으면 경험 하나를 잡고 이걸 물어보세요. 자, 첫 번째, 그 상황에서 진짜 문제는 뭐였지? 두 번째, 나는 그 문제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했지? 세 번째, 그래서 내가 한 행동은 구체적으로 뭐였지? 네 번째, 그 행동으로 인해서 결과가 뭐가 바뀌었고 다음엔 무엇을 더 개선할 수 있었을까? 이런 질문에 답이 있다면 리더십이 있습니다 같은 추상적인 단어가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의 머리 구조가 보이거든요. 면접관은 완벽한 스토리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작은 경험에서도 얘가 문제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걸 보고 싶어 해요. 그걸 보여주는 게 디테일이고, 디테일이 결국 합격을 만듭니다. 오늘 필살기 세 가지만 다시 정리할게요. 첫 번째, 첫 문장은 헤드라인처럼 두괄식이 아니라 임팩트가 있는 어떤 진입로를 만드는 것. 두 번째, 증거는 숫자가 아니라 납득입니다. 내 기여가 설명 가능한 구조로 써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차별화는 경험이 아니라 디테일입니다. 어떤 공식화된 레파토리에서 탈출해서 본인의 정말 그 차별화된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디테일을 살려봐라. 이런 얘기예요. 자기소개서의 목표는 나를 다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을 실제로 만나서 아, 질문해보고 싶다. 이런 궁금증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면접관의 머릿속에 나란 사람이 어떻게 그려질지를 상상시키는 것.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 채널이 아직 작기 때문에 구독을 해놓지 않으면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꼭 구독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얘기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